분양권 전매 제한 기간이 대폭 완화되는 가운데 수도권에서 이만 삼백여 가구의 분양이 시작됩니다. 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주목되는데요. 경인여대 엠디 비즈니스학과 교수이신 서진형 공정주택포럼 공동대표 연결해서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서진영입니다.
네, 분양권 전매 제한 완화가 이루어졌는데요. 어떤 변화가 있을지 파격적인 정책이라고 평가할 수 있을지 궁금합니다. 어떻습니까?
이 수도권 같은 경우에는 공공택지나 규제지역은 주로 이제 삼 년, 서울 전역을 포함한 과밀억제권역은 일 년, 그 외의 지역에는 육 개월로 완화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비수도권의 공공택지는 일 년, 어, 광역시나 도시지역은 육 개월로 완화하고 다른 지역들은 폐지가 되었는데요. 물론 이제 뭐 시행령 개정 이전에 이미 분양을 마친 아파트에도 소급 적용하도록 이렇게 되었지만 이 규제 완화가 그렇게 이제 파격적이진 않고 시장 정상화를 위한 최소한의 조치를 했다, 이렇게 평가할 수 있습니다.
네, 관건은 부동산 시장에 미칠 영향입니다. 분양권 거래 시장이 활기를 찾을 것인지 궁금한데요. 어떻습니까?
아파트 분양권 시장이 좀 활성화될 것으로 이렇게 이 예측이 되는데요. 그렇다고 하더라도 아파트 시장 전체가 활성화되는 것이 아니라 이 분양권 시장의 경우에도 양극화가 좀 더 심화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측을 할 수가 있겠죠. 자, 왜냐하게 되면 이 아파트 분양 가격이 낮거나 입지 여건이 좋은 지역의 아파트 분양권의 경우에는 이 프리미엄이나 이런 기대감 때문에 많은 거래가 이루어지겠지만 이 분양 가격이 높거나 입지 여건이 나쁜 지역의 분양권들은 이 거래가 좀 더 이 동결되는 이런 현상들이 나타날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이 분양권에 대한 규제 완화가 이루어진다고 하더라도 이 분양권 시장의 양극화는 좀 더 심화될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실수요자들이 이번 정책을 어떻게 활용하는 게 좋을까 하는 문제가 남습니다. 특히 서울 이외 지역에 마이너스 프리미엄을 주고 원하는 새 아파트에 들어가려는 사람들에게는 기회가 될 수도 있다, 이런 조언도 나오는데요. 어떻게 판단하십니까?
실수요자들은 마이너스 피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그 지역 아파트의 입지 여건이라든지 본인의 거주 계획, 특히 우리가 직주 근접의 아파트를 마련해서 이 분양받을 아파트가 앞으로 이제 가격 상승 여력이 있는지를 충분히 검토해서 거래 계약을 하는 것이 좀 더 안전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요. 그래서 이제 분양가가 이 분양가보다 낮은 분양가가 나왔다고 하더라도 실제 이 분양권으로 아파트에 입주하는 시기들은 사실 뭐 이 년이나 삼 년 이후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그 입주 시기에 분양 아파트의 가격이 어떻게 되는지 시장 조사를 좀 철저히 해서 접근하는 이러한 주의 의무를 기울여야만 내 집 마련이나 또는 투자에 상당히 도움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네, 오늘 도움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공정주택포럼 서진형 공동대표였습니다.